외국인들 보고 외국인들하고 실험을 한 내용 중에 하나가 독일 스님하고 저 로버트 보스웰 교수 만나거들 한번 물어봐요. 그때 내가 가르칠 때 했으니까. 독일 스님하고 프랑, 어, 저 프랑스 스님하고 미국 스님이 싸움이 붙었어. 싸움이 붙어가지고 그날 뭐 때문에 되게 프랑스 사람들이 미국인을 조금 좀, 좀 그렇게 보는 게 있더라고. 그게 다 그런가 안 그런가는 몰라도. 나도 남을 싫어하지 않으려고 무척 노력하는데 나도 미국인은 별로 안 좋아해. 인디언 몇천만 명 죽인 그 학살이 그, 그 아메리카 원주민들 그 당시 육천만 명이면 엄청난 인구였거든요. 그거 다 죽인 게 너무, 너무 가보면 마음이 아프고 그러는데 미국인하고 프랑스 스님 싸우길래 프랑스 스님 편을 들었지 내가. 간택심을 부렸다 이 말이요. 그래 놓고는 잠깐 기다리라. Please moment, please moment. 잠깐 있으라 해놓고는 봉다리를 가져다가 입김을 코 하고 부르고는 저 대학 실험실에 가서 당신들 입김에서 무슨 색깔 나오는가 한번 보라고. 무슨 색깔 나옵니까? 검은 색깔 나오죠? 귀동냥은 해가지고 알잖아. 검은 색깔 나온단 말이야. 당신들 가서 해보면 알 거 아니요, 바로. 스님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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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여, 뭐, 응? 그런 학문적으로야 저보다 뭐 몇 배 다 밝으신 분들이니까 검은 색깔이 나온다 이 말이야. 그런데 반대로 이런 강의를 들을 때라든지 특히 기도 일념에 들었을 때라든지 절할 때 모든 남에게 상처 준 마음, 나에게 상처받은 거를 다 땅바닥에 감정은 내려놓고 내 생각 일어나기 전 내 주인을 턱 떠받드는 것. 절이란 정말 아름다운 거예요. 절이라는 건. 절을 수없이 하다가 내가 없어져 버릴 때라든지 더 좋은 건 참선하면서 나는 누구인가? 이 뭐고 어째서 하고 앉았을 때 물론 미친놈이 아닌 이상 그렇게 한창 참선하다 비닐봉지 가지다가 이제 입김 불 리는 없지만은 누가 이제 고의적으로 해본다면은, 응? 비닐봉지를 가지다가 코 하고 불어서 색깔 보면 흰 색깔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. 그게 조금 더 지나치면 뭐가 됩니까? 광명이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러면 광명의 세계를 불국토라 그러고 암흑의 세계를 불교에서는 뭐라 그래요? 지옥이라 그러죠. 그러면 검은 색깔은 누가 만들었습니까? 내 생각이 만들었습니다. 내 생각이. 화가 난 생각. 금방 나오죠. 내 어렸을 때 구슬치기에서 하다가 싸움에서 코피 터진 생각하면 지금 다 새끼 그 새끼 있었으면 확 그냥 뭐 검은 색깔이 바로 나온단 말이에요. 검은 색깔 나오는 것이 실험하는데 돈 들 것 같으면 돈이 아까우면 거울 딱 보면 얼굴이 발개진단 말이에요. 피가 끓고 있단 말이에요. 생각이 우리 몸을 움직이는 에너지를 알고 나면요, 우리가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. 고로 일체유심조구나. 그러면 지옥도 내가 만들었고 그걸 아차 이래서는 안 되지. 탁 참선에 들어서 나는 누구인가 깊이 들어갔을 때 입김을 코 불면 그걸 가보면 흰색이니까 금방 검은색 나오던 그 검은색이 변해서 흰색이 되는 게 아니라 검은색 변한 찰나도 없이 검은색은 흔적도 없고 바로 그 자리가 흰색이 됐단 말이에요.
아, 한 생각에 지옥이 됐다가 한 생각에 극락이 됐다, 한 생각에 천상이 됐다, 전부 다 내 마음의 세계였구나. 그러면 그러면 검은 색깔이 흰색으로 변해나가는 과정을 이 단막증애하면 여기에서 어떻게 들어야 되느냐면, 우리는 흔히 검은 색깔이 없어지고 흰 색깔이 생긴다, 벌써 이렇게 생각을 한다. 그러면 신심명하고는 십만 팔천입니다. 이것이, 이거 먹고 싶지 않은 물인데 다 먹었어. 이걸 비우려고. 이걸 먹고 나니까 공이 찼습니까? 안 찼습니까? 공. 공 찼죠? 제가 공을 채워놨습니까? 비우니까 전부가 공입디가. 우리는 비워놓고 부처를 만드는 걸로 착각합니다. 착각합니다. 내 안에 있는 검은 색깔만 놔버리면 흰색은 그냥 나오도록 된 것이지 만들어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우주와 나는 하나이기 때문에 우주 자연, 자연의 그 도를 알고 싶으면은 내가 자연이 될 때 자연을 알 수 있지, 내가 따로 있어가지고 자연을 내 안으로 끌어들이려면은 그거는 저 위에 있는 거를 끌어오면은 그냥 끌려옵니다. 끌려오면은 내 안에 생각이 남아있으면 생각이라고 하는 색깔에 물들어가지고 자연이 감정이 돼버립니다. 감정이 된다 이 말. 고로 여기서 단막증애해서 단막증애 미움과 사랑, 즉 간택심을 안 하려고 벗어나고자 하려면은 내 안에 있는 검은 색깔이라고 하는 감정이 본래 없다는 것을 본인이 마음의 눈으로 한번 볼 때만 그게 영원한 내 것이 되지, 생각으로 나는 부처다, 부처인 건 틀림없습니다. 그건 뭐 분명합니다. 뭐 있는 채로도 부처고 없는 채로도 부처고, 허공은 여기 있는 것도 허공이고 바깥에 있는 거 허공인데 다만 벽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인데, 벽이 허물어져 버리지 않는 허공은 요 안에만 다른 허공과 달리 온도가 뜨거워지면 열이 오르고 성질내고, 응? 또 추우면 얼음 얼고 바깥에와 간격이 생깁니다. 그럼 여기서 단막증애하면 그 증애가 없어지면 하는 이 말은 내 안에 있는 검은 색깔이 몰록 생각 일어나 이전짜리로 이런 자에 깨달아서 본래 없던 거구나 해서 그걸 생각의 그릇을 깨져버리든지, 안 그러면은 화두를 참고해서 어째서 어째서 어째서? 제가 이제 어째서? 예를 들어서 뜰 앞에 잣나무라 합시다. 어째서 뜰 앞에 잣나무라고 했는가? 압니까 모릅니까? 모르죠. 모른다는 건 뭡니까? 백지죠, 백지. 백지죠. 정말 모르는 걸 믿고 확실하게 믿고 다른 생각 하나도 안 하고 너무 빨리 이걸 그 조주 스님을 알아내려고 감정을 내지도 말고 다만 왜 뜰 앞에 잣나무라고 했을까? 왜? 내 안에 모르는 것만 다 보고 있으면은 아무 생각도 없습니다. 아무 생각도. 아무 생각도 없으면은 내 머리에서 발끝까지 생각이 꽉 찼, 찼다가 그 생각 일으키던 놈이 어째서 뜰 앞에 잣나무라 했는가? 아무것도 모르면 한 만큼 비어버리는 거예요. 비어버려. 비는 거예요. 즉 모르는 대로 들어가는 거예요. 증의 심을 없애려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꽉 찬 생각을 어째서 뜰 앞에 잣나무라 했을까? 어째서? 어째서? 두 가지입니다. 다만 몰라서 조주 스님이 뜰 앞에 잣나무라 하고 한 그 모르는 놈을 머리에서 발끝까지 꽉 채워나가는 방법이 있고, 내 안에 간절하게, 그러니까 안에 있는 검은 색깔이 그냥 광명이 되어버린 상태에 있는 게 있고, 아니 그, 그거 아닌 사람은 머리로 그걸 조주 스님 그냥 그 속으로 들어가려는 게 아니라 머리로 알아내려고 욕심으로 하는 경우가 있고, 욕심으로 해서는 이건 절대로 안 됩니다. 왜 뜰 앞에 잣나무를 했어? 다만 모를 뿐. 알, 알려고 하는 것보다 더 몇 배 더 간절한 마음으로 알고 싶은 거. 이 머리로 지식으로 알아내려고 하는 게 아니고, 요거 잘 들으셔야 돼요. 머리로 알아내려고 하는 그런 욕망이 아는, 알려고 하는 것보다 약 백 배 정도 더 간절한 마음으로 그걸 보고 싶은 마음, 그걸 의정이라 그럽니다. 의정. 그걸 의정이라 그래요. 그러면 거기에는 증해가 없습니다. 증해가. 미운 마음은커녕 사랑하는 마음은커녕 다만 모를 뿐이거든요. 정말 모를 뿐이거든요.